야, 정리했으니까 빨리 기름 넣으러 가야 돼, 아빠.
잠깐만, 잠깐만.
왜? 왜 또?
궁금한 게 또 하나 생겼어.
뭐 또?
진짜 예전부터 궁금했던 건데요.
왜?
여기에 기름을 넣잖아요, 주유구에. 근데 이제 이 차가 지금, 예, 아, 일단 들어보세요.
잠깐 지금 뭐 하려는 거야? 뭐 또 찍으려는 거야?
예.
그럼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유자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부? 뭐.
그러니까 이게 기름을 넣잖아요.
기름을.
기름을 어떤 종류를 넣죠?
그
휘발유.
휘발유가 들어가는 하이브리드 자동차입니다.
휘발유를 쓰는 차를 지금 쓰고 타고 있는데, 내가 휘발유가 아니라 잘못해서 이거 엄한 걸 넣었어. 뭐 디젤이라든지 뭐 가솔린.
아, 주유를 하러 가서. 니는 좀 머리가 멍청하니까 그래 되겠다.
예?
멍청해요.
아니, 하여튼 그거를 기름을 잘못 넣었어요.
혼유라고 그러지, 그거는.
아, 혼유라고 그러구나.
기름을 이제 바꿔 넣는, 섞어 넣는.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그것도 기름이니까는 가긴 하잖아요.
가긴 하겠지.
그걸 그대로 타면 안 돼요? 돈을 넣었는데 그래도 아깝잖아.
그럼 휘발유차 타고 가서 경유를 넣고 다니지. <laughs>
안 되나요?
안 되지. 절대 그러면 안 되고, 그런 걸 이제 혼유 사고라 그러는데, 사실 주유소 가서 급하게 넣다 보면 헷갈릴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주유소 가면 뭐 노란색, 녹색 이런 식으로 그렇게 색깔을 구분해서 헷갈리지 않게 했는데, 그래도 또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차들은 요즘은 그런 혼유 사태를 막기 위해서 주유구 뚜껑을 열면 스티커도 붙여 놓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데도 만약에 내가 깜빡하고 혼유를 했다, 절대 시동을 걸면 안 됩니다.
시동을 걸면 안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기름을 여기 주유구에 넣고 주유구에서 기름통으로 들어가겠지.
네. 어허.
기름통에서 쫄쫄쫄 가가지고 이제 엔진으로 들어가게 돼 있단 말이야.
네.
그런데 기름만 넣은 상태에서 시동을 끄면 엔진으로 안 가겠지. 그러면 그 기름통 안에 있는 것만 해소를 하면 되잖아.
기름통 안에 있는 거는 이제 기름통이 이렇게 있으면은 시동을 걸어야 기름이 이렇게 쪼로로로로 흘러가서 엔진이 도는데, 예.
그래서 빨려 들어가서 엔진이 돌게 되는데, 그러면은 이게 뭐 그 경유랑 휘발유랑은 폭발점도 다르고 여러 가지 성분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기름을 넣게 되면 엔진이 상하게 돼 있어요.
아하.
엔진이 망가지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수리비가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엔진까지 갈아엎어야 되죠.
엔진을 드러내서 다 씻어서 다시 덮어야 돼.
아, 귀찮아.
그래서 그게 수리비가 엄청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혼유를 했다 그러면 절대 시동을 걸지 말고 자동차 센터에 전화를 해서 차를 가져가서 기름통을 세척을 해야 돼요.
네. 와, 이게 기름 하나 잘못 넣었다고 상황이 되게 번거로워지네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부분들은 꼭 숙지를 하시고, 기름을 넣을 때도 항상 휘발유인지 경유인지 확인을 하는 습관, 그거는 꼭 들일 필요가 있어요.
네. 네. 아하. 그럼 이걸 기름통을 안 드러내고 다시 빨아가지고 반대로 그런 건 없나요?
빨대를 꼽아서 쭉쭉 빠는 방법도 있지.
네.
아니, 지금 모기가 내 피를 빨고 있어가지고, 아, 간지러워. 아니, 그런 방법은 없는 거야?
그런 방법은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기름통 안에 이제 뭐 붙어 있을 그 잔유까지 싹 빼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은 센터에 들어가서 제대로 세척까지 다 마쳐야 이제 엔진을 이상 없이 쓸 수가 있어요.
네. 아하. 아빠는 이런 경험 혹시 있으세요?
딱 한 번 있었는데 주유원이 그때 디젤 차를 타고 있었는데 주유원이 휘발유를 넣은 거야.
네. 네. 아.
근데 그걸 딸깍 하면서 딸깍 하면서 아빠가 이제 알아서 아! 해가지고 이제 스톱이 됐는데, 그러니까 딸깍, 그러니까 몇 방울 들어갔겠지.
<laughs> 아, 예.
그래서 그거는 참, 그때 내가 좀
심정이 어떠셨죠?
그 주유원이 책임을, 그 주유소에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조금만 들어가 가지고, 그 부분은 내가 그럼 타보고 이상이 있으면 연락 주겠다.
네. 네.
그래가지고 탔는데 뭐 별 이상은 없었어요.
그냥 그래서 넘기신 거죠?
넘겼어요.
예.
예.
이게 한순간에 단 몇 초 만에 실수로.
몇백이 날아갈 수가 있는 거지.
아이고, 골 아프겠네.
뭐?
네, 셀프 주유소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셀프 주유소에는 온전히 책임이 내 책임이기 때문에 좀 주의하셔서 초보자분들이면 더더욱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주유하는 방법도 한번 더 알려드려야 되겠네.
저 자세한 내용은 다음 편에서 다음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알아요?
뭐?
세상에는 9가지 독이 있대요.
아, 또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안녕.
유자 유자 유자차.